와, 잘 먹네. 세상에, 이거
물고기가 너무 많이 나왔다.
잉어 같은데, 잉어, 잉어. 와,
나도 한 개 먹고 싶어.
가져 있으면 더 줘보세요. 와, 야, 많이 나왔다. <gasps> 세상에나. 어머, 대박. 한번 줘봐. 야, 야, 대단하다. 어, 이거 잉어 같은데? 오, 오, 잘 먹는다.
내만 먹는다. 거북이가 먹으러 갔네. <laughs>
세상에. 와, 오늘 드디어 잉어를 보네, 잉어.
음, 엄청 먹었다.
이야, 대박. 와,
너도 먹어? 너도 먹어? 그래? 응? 아, 물고기만 먹다니. 물고기 입이 진짜 큰데? 내가 아빠 거북이 따라가고 있다.
한 번 더 줘볼래?
예.
아이, 고마워. 아, 이뻐라. 여기 봐봐봐. 여기 있다, 여기? 여기, 여기, 여기. 보인다? 여기 있지, 여기 있지, 여기 있지.
예.
이게 뭐야?
예. 거북이.
음, <gasps> 이거 봐봐, 여기 봐, 여기 봐봐. 여기 있지?
예.
돌아다니지, 이렇게?
네.
이봐, 이봐, 봐. 여기 있지, 여기, 여기.
응.
이게 뭐야, 이게?
음, 물고기?
어. 와.